안녕하십니까? 종목발굴연구소입니다. 이번 주 추천 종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코마케팅, 대한약품, 뷰웍스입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는 항상 좋은 기업을 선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에코마케팅입니다. 에코마케팅은 온라인 종합 광고 대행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재무적으로 부채가 적고 현금이 많은 기업으로 실적 또한 꾸준히 증가 추세입니다. 대표의 지배지분이 높다는 것과 공격적인 성과 위주의 경영을 부가적인 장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역사적으로 고점이지만 앞으로 온라인 중심으로 광고가 집행될 것이라는 점과 현재까지의 성공적인 사업 성과를 비추어 볼 때 충분히 관심을 가져 볼 만한 기업입니다. 매수 타이밍은 최소한 육십일선 밑에서 매수하시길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대한약품입니다. 병원의 수액 제품과 앰플을 판매하는 기업으로 그중 수액 판매의 비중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병원에 입원하신다면 수액 박스에 적힌 대한약품 기업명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재무적으로 부채가 적고 현금은 많은 튼실한 기업이며 실적 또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은 정체 중이지만 이미 높은 수준입니다. 사업 분야 자체가 너무 좋은 기업이며 삼만 원 초반 혹은 이만 원대에서 매수하시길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뷰웍스입니다. 의료용 엑스레이 detector와 산업용 카메라를 제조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부채가 적고 현금이 많은 기업이며 많은 기술 특허를 가지고 있으며 연구에 오랜 기간 투자한 강한 중소기업입니다. 대표가 해당 분야 전문가로서 기업의 방향성과 비전이 명확하다는 것과 앞으로 확대될 것이 분명한 의료 산업 분야의 기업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주가가 하락하여 회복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과 사업활동 홍보가 너무 없어 기업 가치보다 평가 절하되는 것은 단점인 동시에 기회라고도 보여집니다. 자세한 설명은 개별 종목을 너무 긍정적으로 설명하는 것 같아서 오히려 간략히 설명드렸습니다. 저희의 추천 종목은 당장 주식을 매수하라는 것이 아니라 과거부터 현재까지 좋은 성과의 기업을, 그리고 관심있게 미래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기업을 추천하는 것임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안정적인 재무와 실적을 가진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하셔서 좋은 종목들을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종목발굴연구소였습니다.